CBS 뉴스는 CBS 홈페이지 cbs.co.kr이나 노컷뉴스 홈페이지 noconews.co.kr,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과 팟캐스트를 통해 다시 보고 들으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부산에서 전해드립니다. 12.3 내란사태 여파로 송년회 등이 대거 취소되면서 부산 지역 상권은 연말 특수가 완전히 실종된 모습입니다. 특히 단체 여행객 방문과 해외 가수 공연도 줄줄이 취소되는 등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김혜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해운대에서 10년 넘게 한정식집을 운영하는 A씨는 역대급 불경기를 체감 중입니다. 12.3 내란 사태 이후 기관, 관광객, 송년회 모임 등 예약이 절반 가까이 취소되더니 보름여가 지난 지금도 회복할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코로나19 이후 해외 관광객이 늘어 올해는 어느 정도 매출이 회복하는가 싶었는데 갑작스런 계엄 사태에 된서리를 맞아 앞으로가 막막합니다. A씨입니다.
연말 되면 단체 예약이나 소규모라도 예약이 꽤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송년회 분위기도 아니고 나라가 그렇다 보니까 예약도 거의 없고 좀 분위기가 많이 침체되어 있는 것 같아요.
실제로 연말 빛축제가 열리는 해운대와 남포동 일대는 오가는 사람이 없이 썰렁하고 주요 거리에는 빈 점포가 눈에 띄게 많아졌습니다. 관광업계도 한파가 덮쳤습니다. 부산관광공사가 주요 여행사 10곳을 조사해보니 단체 관광 4건이 취소됐습니다. 주로 중화권과 중앙아시아 관광객들이 계엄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 때문에 취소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역 내 주요 특급 호텔 8곳에는 정부 행사 등 행사 14건이 취소됐습니다. 벡스코에서는 내년 해외 아티스트 공연 3건이 취소되는 등 연말 특수로 활기가 넘쳐야 할 부산 지역 관광, 공연, 자영업자 모두 계엄 직격탄으로 시름하는 모습입니다. CBS 뉴스 김혜경입니다.
부산시가 산업 폐기물 매립장 포화 문제를 해결하겠다며 조례를 개정하려다 거센 반발에 부딪혀 실패한 뒤 지역에서는 일방적인 행정으로 사회적 갈등만 키웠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당장 눈앞에 닥친 폐기물 처리 문제를 해결할 묘수도 없어 후폭풍이 이어지는 상황입니다. 김혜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부산시는 지난달 폐기물 처리장 설치 권한을 되찾는 데 실패한 뒤 주변 지자체에 있는 처리시설에 폐기물을 반출하는 방안을 논의 중입니다. 구체적으로 울산 울주군의 환경평가 절차가 진행 중인 매립장을 사용하는 대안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부산시는 유일한 폐기물 매립장인 강서구 부산그린파워의 수용량이 70%를 넘어서자 기장군 명례리 일대에 민간 사업자를 통한 산폐장 설치를 추진했습니다. 기피시설을 설치한다는 소식에 주민들이 거세게 반발하며 사업은 표류하기 시작했습니다. 부산시는 현재 구청장과 군수가 가지고 있는 사업 인허가권을 환수해 설립을 직접 추진하겠다며 조례 개정까지 시도했지만 지난달 부산시 의회가 제동을 걸면서 이마저도 무산됐습니다.
결국 폐기물을 다른 지역에 반출하겠다는 대책을 내놨지만 궁여지책에 불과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특히 주민 사이에서는 지역 의견은 수렴하지 않고 일방적인 행정을 펼치다가 결국 사회적 갈등만 조장했다는 쓴소리도 이어집니다. 기장군 장안읍 발전위원회 김태현 위원장입니다.
기장군 지자체장한테 있는 거를 부산시에 저거가 조례 변경을 해가지고 가져간다는 그 자체가 잘못된 기고 산폐장을 한다는 거 이건 더더욱.
한편 현재 추진 중인 명례리 산폐장은 오는 2028년까지 인허가권을 가진 기장군의 승인을 받지 않으면 사업계획 자체가 폐기됩니다. 주민뿐만 아니라 기장군 역시 처리시설 설치에 강한 반대 의사를 굽히지 않고 있어 사업 추진이 쉽지 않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CBS 뉴스 김혜민입니다.
부산 북구의 한 아파트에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을 옹호하는 전단이 뿌려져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부산 북부경찰서는 지난 16일 북구의 한 아파트 단지에 비상계엄을 옹호하는 내용의 전단이 배포돼 있다는 112 신고를 접수받고 수사를 진행 중입니다. 경찰은 불법 광고물 부착 혐의로 사건을 수사하고 있으며 다른 지역에도 비슷한 전단이 뿌려졌는지 확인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중앙선 철도를 복선전철로 만드는 사업이 마무리되면서 부전에서 청량리를 고속열차로 4시간 안에 오갈 수 있게 됐습니다. 중앙선 도담에서 영천 구간에 대한 복선전철 개량 사업이 마무리되면서 부전과 청량리를 3시간 56분에 주파할 수 있는 KTX 이음 열차가 오늘부터 운행합니다. 내일 부산은 아침 최저기온 4도, 낮 최고기온은 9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내일 오후부터는 바람이 강하게 불어 모레 아침 최저기온이 영하 3도까지 떨어지는 등 강추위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부산의 현재 기온은 7.3도, 습도는 38%입니다. CBS 저녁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해 기술 김상길, 기자 정민기, 아나운서 김성현이었습니다.